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라칸이 나왔습니다. 초반에 저는 이렇게 라칸이 잘 뜨고 한다면 약간 카타덱을 좀 많이 노리는 편이에요. 오이, 자, 카타도 나왔네요. 자, 카타한테 줘보니까 어둠의 목걸이 요걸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카타는 어둠의 목걸이 아니면 과다출혈 등이 좀 효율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카타 생각하면서 증강 골라볼게요. 자, 판도라 대기석 고르면서 가겠습니다. 자, 이즈 이성 좋아요. 카타도 떴고요. 그래서 판도라 대기석을 웬만하면 저는 리코 reroll 갈 때 잘 가지 않는데 이 카타 덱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삼성만 찍으면 진짜 세더라고요. 그래서 증강바를 잘 안 타는 덱이기 때문에 티어 덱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엄청 약하게 되죠. 왜 그러냐면 앞에 삼 연패를 했기 때문에 오 연패 각을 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삼 연패 했다 오 연패 각을 바로 노리는 편입니다. 자, 밤끝 나왔죠. 자, 이러면 저는 정령 영상으로 바로 뺄 것 같고요. 자, 다음 증강입니다. 자, 그래서 증강된 힘 고르면서 가죠. 지금 당장 뭐 도장을 쓸만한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가렌 이성 붙을 줄도 몰랐죠, 사실. 자, 그래서 저증강 먹고 가는 거예요. 지금은 카타가 잘 붙어있는 상황이죠, 라칸이랑. 근데 만약에 안 붙어있다면 삼 다시 이에 육 렙을 찍고 오 전투 사관학교에 처형자는 맞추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연패를 했을 때 상황 말이겠죠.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템은 정령 형상 생각하면서 초밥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한 번씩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제이스를 써야 되나요? 캐틀을 써야 되나요? 하실 텐데 저는 웬만하면 캐틀을 많이 쓰긴 합니다. 이게 배치가 열리는 배치를 많이 쓰기 때문에 상대 딜러랑, 그래서 캐틀로 저격을 하면서 상대 딸피 남겨두는 거죠. 그럼 그걸 노리고 카타가 그 딜러 잡을 수도 있습니다. 카타 스킬에는 두 칸 내에 체력 낮은 적에게 먼저 뛰기 때문에 그런 효율을 노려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언제까지나 오십 킵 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웬만하면 저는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목표를 하면서 덱을 좀 많이 짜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칠 렙 찍혔고 칠 전투사관학교 나올 때까지는 한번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제이스가 잘 안 나오네요. 일단 배치는 좀 이상하긴 하죠. 자, 태블망으로 뺄게요. 나머지는 정손으로 빼주고요. 그래도 여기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이 많이 찍혔기 때문에 상대 잘 안 지겠죠. 자, 좋습니다. 자, 다음 증강이죠. 그러니까 카타를 생각하면서 가보는 거예요. 영향력 있게끔. 자, 영원한 브론즈 진영유지 둘 다 별로기 때문에 투자 먹으면서 그냥 레벨 뭐 팔 레벨 빨리 가서 구 레벨 빨리 가서 이렇게 value 올리겠다는 마인드로 간 겁니다. 자, 그래서 라칸한테는 일단은 재생력 주면서 가고요.
내 칼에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자, 여기도 이겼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카타를 할 때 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카타템이 정말 예쁘다, 칠 레벨 칠 전투사관학교가 아니고 저는 예를 들어서 봉쇄자랑 처형자를 좀 많이 올리는 편이에요. 오 전투사관학교에. 그게 왜 그러냐면 카타템은 대부분 이제 치명타 관련한 아이템들인데 치명타 약간 그 시너지가 없으면 딜이 굉장히 반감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칠 렙 때는 오 전투사관학교, 그다음 라칸 봉쇄자, 카타, 라이즈 이렇게 챙겨 가주면서 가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팔 렙 가서 칠 전투사관학교에 이 처형자로 내려주는 거죠. 자, 그래서 배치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 딜러랑 마주보게 배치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텐데 라칸한테 저지불가를 많이 주죠. 근데 저지불가가 없는 상황도 있습니다. 만약에 없다면 저는 재생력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파업 중에 그랩을 하는 게 있는데 로켓손, 그거를 먹으셔도 좀 괜찮더라고요. 자, 여기 이기면서 갈 것 같은데, 아, 근데 상대 아직 좀 셉니다. 아, 밀리죠. 자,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덱이 좀 말이 안 돼요. 왜냐? 내가 돈 증강 관련해서 두 개나 먹었는데 굉장히 센 거죠. 그러니까 증강 보시면 아시겠지만 돈 관련된 거 또는 그냥 카타 잘 찍게 해주는 거, 저것도 어떻게 보면 돈의 값어치가 있죠. 자, 나머지 템은 피바의 거결로 빼줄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 이거 라이즈 템으로 빼는 거 별론가요? 뭐 거하게 가고일은 어땠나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템이 너무 이쁘게 리신 쪽으로 빠지다 보니까 저는 그쪽으로 선택할 것 같고, 로켓손 요거 고르겠습니다. 이 로켓손이 별로일 줄 알았는데 상대 딜러 저격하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여기 아테는 밀리는 모습이죠. 아무래도 구렙 가서 저 지금 라이즈한테 있는 템을 리신한테 넘겨줘야 좀 셀 것 같습니다. 자, 저렇게 애쉬가 끌려오면은 라칸한테 죽겠죠. 자, 좋습니다. 이겼어요. 자, 여기서는 업을 치고 리신 들어갈게요. 자, 처형자 리신으로 받아주고 그 다음에 라이즈템 다 옮겨줍니다. 자, 이제는 사실 십 레벨 바라보기는 좀 그렇고 여기서 리신 이성작 그리고 사 코 삼성작 노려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 돈 증강이 너무 많기도 하고 우리가 판도라니까 거기 통해서 한번 가져가 보는 거죠. 자, 좋습니다. 이겼죠? 자, 여기서는 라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리신이 에이디니까 캐틀한테 라위 가져오면서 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후반에 라위 같은 아이템이 나왔을 때 이 전투사관학교 조금 빼기 어려운 기물들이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캐틀이 잘 빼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이스보다 캐틀을 좀 많이 선호합니다. 저런 템들 때문이라도. 자, 좋아요. 그래서 요즘 저는 이제 카타덱을 많이 선호하긴 하는데요. 이 코덱 중에서는 거의 카타 말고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자야덱도 있고 진덱, 문도진 있죠. 있긴 한데 사실 너무 과정이 많이 필요하고 상황이 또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덱들은 잘 가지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계속 돌리면서 사코들만 집어보고 있죠.
난 할 수 있어요.
자, 라이즈한테 대천사 주고요. 그래서 카타덱이 조금 고점을 노리려면 후반에 가서 리신 이성은 띄워야 후반에 덱 파워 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카타랑 라칸만 삼성 띡 찍어놓고 일 등을 한다? 아, 그거는 좀 안 되죠. 근데 리신까지 나온다면 충분히 일 등 많이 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근데 전쟁기계 리신 미러전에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도 아직 라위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길 것 같았지만 <laughs> 밀리죠. 확실히 전쟁기계 리신이 세긴 셉니다. 자, 여기 지금 징크스 끌려왔죠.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 좀 로켓손 라칸을 한번 고민해봐라 하고 싶습니다. 좋아요. 이겼죠?
자, 여기서는 처형자 상징 들고 와주겠습니다. 자, 그럼 유미 주면서 템도 다 유미 넘겨주면 되겠죠. 자, 여기 전쟁기계 리신이죠. 그러니까 사실상 원래는 진작에 조금 박았어도 할 말 없는 증강 상태였어요. 하지만 후반에 이렇게 value 높이면서 오는 게 가장 큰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카타 reroll deck 한번 해봤는데요. 카타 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